오늘 어제에 의해서 이어서 오바댜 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오 쪽 오바댜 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은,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네 거리에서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요, 어, 내가 네가 그러니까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포악으로 이렇게 심판하고 있어요. 그래서 멸절되리라. 아, 사실은 뭐 둘 관계가 틀림없이 형제 관계이긴 하지만 헤어진 지 이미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창세기에 나오고요. 이거는 뭐, 뭐 세월이 한참 흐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미 하나의 국가가 되었고 거의 이방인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둘이 형제 관계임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야곱과 에서의 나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남유다와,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지금 에돔의 관계가 이런 관계라고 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바라보시고 또 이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하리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는 다시 회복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성경의 말씀의 십팔 절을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될 것이요 에서의 족속은 지푸라기가 돼서 불에 탈 것이다. 이런 비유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의 족속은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고 에서의 족속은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라고 그랬죠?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이니까 이스라엘이 폭망했을 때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폭망했다는 겁니다. 한 번에 망한 것이 아니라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점점점 그냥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이 에돔이 행한 행위가 너무도 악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에돔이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일들을 다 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그거예요. 뭐, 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어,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는요, 다 이렇게 행했다는 겁니다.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이 일을 그렇게 행했다는 것이죠. 에돔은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에서 비롯된 족속입니다. 맞죠? 이 쌍둥이 형제는 태어나기 전부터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갈등을 빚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에서는 야곱이 이십 년 만에 돌아왔을 때 라반의 집에 거하다가 이십 년 만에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이미 형 에서는 에돔 지역에 정착하고 살고 있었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던 그 오백팔십육 년에 에돔도 정복자들 사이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음, 이스라엘 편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정복자의 손에, 그러니까 바벨론의 손에 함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서에 의하면 바벨론의 지배 아래에 있던 가나안 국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주변 국가들이 함께 모여서 어떻게 하면 이 바벨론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묘안을 논의하고 있는 그때에 이 유다의 형제 국가인 에돔은 바벨론과 동맹하여서 예루살렘 정복을 적극적으로 도왔죠. 에돔은 유다의 멸망을 방관했을 뿐만 아니라 멸망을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지지했습니다. 예루살렘이 이방인의 손에 그렇게 당하고 있을 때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만행을 모른 척했죠. 에돔이 유다의 멸망을 이렇게 방관한 일 자체만으로도 크게 문제 삼을 말 수 있는데 아예 무너진 예루살렘을 약탈까지 했습니다. 성문을 통하여서 적군이 입성할 때 그 이방인들의 행렬을 쫓아서 같이 들어와서는 유다의 적이 되고 말았죠. 이렇게 유다의 형제 에돔이 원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유다를 짓밟았죠. 우리가 살다 보면요, 나와 전혀 관계없는 사람과의 다툼보다는 나라하고 굉장히 친했던 사람과의 그 다툼은 훨씬 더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어, 가정 안에서의 문제가 생길 때 훨씬 더 힘들고요. 국가 내에서 내란이 일어났을 때 훨씬 더 힘듭니다. 왜냐하면 뭐 싸운다고 해서 누구 하나 이길 수가 없는 것이 다 제살 깎아 먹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참담한 모습을 지금 누가 애통해 하고 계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애통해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도 쇠락했고 하나님을 떠난 그런 민족이 되었어요. 그래서 심판했습니다. 근데 에돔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자비와 공의는 이렇게 행하고 있는 에돔도 심판하고 그리고는 이미 심판한 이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될 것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신앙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희미하고 꺼질 것 같은 그 불씨는 꺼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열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려두십니다. 그 씨앗을 살려두고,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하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어 뭐 꿈도 소망도 주권도 다 상실해버린 그들에게 그루터기와 같이 남겨두셔서 다시금 그 그루터기가 세워지고 숲을 이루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꿔야 될 것이 바로 이런 것일 줄 압니다. 한국 교회에 꿈꿔야 될 것이 바로 이런 것인 줄 알아요. 다시금 새싹이 옴두고 다시 숲을 이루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임 받는 것입니다. 아직도 남아 있어요. 아직도 교회는 화려하고 그 탑은 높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때 그 속을 들여다보면 하나님 안에서의 그 신앙과 소망을 두고 있는가 한번 살펴봐야 될 일이죠. 우리에게 가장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공급을 받고 공급해주는 은혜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순간 나의 무거운 짐은 이미 내려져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자, 에돔은 어떻습니까? 유다의 멸망을 지켰습니다. 즐겼습니다. 이럴 때 무슨 신앙이 회복되겠습니까? 막 꿈이 살아나겠어요? 상대의 이해가 잘못되는 것을 웃고 떠들면 그건 멸망의 징조입니다. 이웃의 그 힘듦을 그렇게 즐거워하는 건 그 멸망의 징조라는 겁니다. 이 에돔의 만행은 유다의 멸망을 방관하고 약탈한 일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에돔은 약탈을 한 다음에 기쁘며 춤을 추었습니다. 이런 행위는 적들의 약탈보다 더 악한 것이죠. 에돔은 인간으로서는 도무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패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에 뭐 뭔가 문제가 있었겠죠. 그래서 금식하며 투쟁하고 있었습니다. 뭐 사연이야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정치인이 아니라 일반인이 자신의 고통을 호소하면서 금식하고 투쟁하고 있을 때 음식을 배달시켜서 그 옆에서 먹는 이 모습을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이런 조롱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까지 인간의 그 존엄을 해치면서까지 그 얻으려고 하는 그 명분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건 패륜입니다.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징조의 모습이죠. 유다가 멸망하던 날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등을 돌렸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의 성전도 무너져 버렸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등을 돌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하나님은요, 이들이 당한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고 계셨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모습만이 아니라 바벨론의 흉측하고 악한 행동과 이 에돔의 모습도 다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만행과 권력 남용을 겨, 결코 묵인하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악의 세력을 사용해서 주님의 백성을 이렇게 징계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그저 심판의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징계가 끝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문책하십니다. 그들이 잘나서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의 그냥 도구로 쓴 것뿐입니다. 이 이후에 그들이 행한 대로 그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에돔은 이제 도를 넘어서 신음하고 있는 유다를 약탈까지 했습니다. 그래요. 유다가 가장 힘들고 슬픈 날에 이렇게 에돔은 자신들의 욕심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즐거워했죠. 신음하며 쓰러져 대항할 수 없는 사람을 약탈까지 해가면서 하는 이 비열함을 이 기록자는 빠지지 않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십삼 절에 보니까 이 한 구절에 환난을 당하는 날에라고 하는 이 구절이 마치 찬송가 후렴구처럼 세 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이렇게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이 일을 다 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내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말도 지지리도 안 듣고 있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면서 그 당한 환난을 보면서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고 있습니다. 참 큰 의미가 있죠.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 자녀에 대해서 내 아들, 내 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잘잘못은 그의 인생이 복되도록 하기 위해서 한 것이지 관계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즐거워하지 말았어야 됐다. 내 백성이 적들에게 침투당했, 침노당했을 때 그렇게 즐거워해서는 안 됐어. 심령의 가난함을 상실한 백성의 모습입니다. 애통하는 자의 애통이 사라져버린, 온유함이 사라져버린, 긍휼함이 사라져버린, 마음의 청결함이 사라져버린, 그러니까 팔복에 주신 그 은혜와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살고 있는 모습을, 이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마음이 병들고 이렇게 되면 아무런 유익이 없죠. 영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은 바로 이런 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에돔이 욕보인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욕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돔의 행위는 단순히 한 민족을 조롱하고 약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욕보이고 하나님을 조롱하며 공격한 것이 됩니다. 이렇게 원수가 되어버린 에돔의 원수를 누가 갚을까요? 에돔이 유다에게 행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날은 속히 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 맡기라고 했죠. 이거는 우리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원수를 갚기 위해서는 원수보다 더 힘을 가져야만 하고 원수보다 더 악해져야만 합니다. 이미 그 자체가 악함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내가 한 말이 나를 심판하고 내가 행한 행동이 또 나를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누군가의 원수가 되지 말아야 될 것이고요. 또 누군가 나에게 원수 같은 짓을 행해도 그 일에 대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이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하지만 나에게 일어났다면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틀림없이 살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실 것입니다. 에돔은 하다 하다 급기야 유다 사람들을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에돔은 해서는 안 될 것을 연거푸 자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웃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뭐 조금 과하도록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그 우리 입장에서 과한 거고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나 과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냥 미련한 놈이라고 했다고 해서 지옥불에 던집니까? 이런 멍청한 놈, 멍청한 놈 이렇게 하는 것이 입술에 습관처럼 달고도 사는데, 만약 하나님께서 액면 그대로 이렇게 행하셨다면 우리는 지옥불에 이미 들어가도 이미 여러 번 들어갔겠죠. 그런데 멀쩡히 살아있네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미 우리는 아담과 하와 그 이후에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무엇으로 입증할 수 있나요? 우리는 모두가 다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곧바로 주어졌죠.
생명나무가 접근 금지했는데 다시 그 생명나무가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열려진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게 되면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다른 방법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소망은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욕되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시는데 마치 없는 것처럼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나는 죽고 예수로 말미암아 삽니다. 그 생명과 그 화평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그 문제 가운데 그 중심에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보노라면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이 죄악된 모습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이 모습 속에서 피곤이 몰려옵니다. 그런데 놀랍도록 소망의 빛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생각할 때 더딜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은혜를 우리에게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하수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자녀들에게 흐르고 하나님의 은혜가 손주들에게 흐르고 하나님의 은혜가 믿음의 선배로부터 믿음의 후배들에게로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회복 더하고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 인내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지금 불렀던 그 인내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이 시간 평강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치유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소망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같이 웃고 같이 울며 지금까지 함께 동고동락해오면서 살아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삶의 소망을 더해 주시고 육신의 강건함을 더해 주시고 마음의 평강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